네네, 딱, 네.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엄마.
지금 어머님이 오셨대요.
응, 응.
오셨다고 하는데 열 시 반에는 주무셔야 된대요.
응. 응, 주무셔야 된대.
약을 드시는 게 있어서 반드시 약을
어, 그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는 마흔 살 통금입니다.
네.
제가 한 번도 열 시를 집에 넘어서 들어가 본 적이 없는 것 같아요. 지금 사십 년 동안 살면서.
어머.
음, 네.
혼자 밤에도 못 나가, 저녁에. 그러고서 얘를 막 통행금지가 열 시야.
통금이?
어, 통금이.
그럼 열 시까지 만약에 안 들어온다 그러면?
그럼 내가 이제 화가 나고 이제 전화기 붙들고 전화하고 하면 전화도 안 받으면 더 이제 생각, 오만 생각이 다 드는 거야.
그럼 어떻게 하세요, 어머니? 열 시까지 안 들어오고 전화도 안 되고.
그러면 문 안 열어줘. 조금 있다가.
맨날 나갔다 들어오면 입이 막 서울까지 대빨 나와 계시고.
엄마가 어떻게 입이 돼?
아니, 진짜로.
응, 결혼해야 된대도 아, 설마 나를 두고 갈까? 같이 살아야지? 이랬거든.
어, 저는 사실 아까 제 사연에 다들 놀라셔서 좀 의아했어요. 그래서
진짜?
어...
다, 다 했어요?
이게 이렇게 놀랄 일인가? 라는. 왜냐하면 그냥 저는 이게 너무 이제 익숙하고 그냥 제 생활인데 이게 이렇게 놀랄 일인가? 라는 생각을 좀 하게 됐던 것 같아요.
음.
저는 그런 생각을 합니다. 이게, 이게 어쨌든 뭐 사십 년을 함께 계속 살았는데 당연히 전화 받고 했겠지만 못 받는 날도 있을 거 아니야.
음.
전화를 못 받거나 소-, 연락이 안 돼서 뭐 이런 난리 난 경우도 분명히 있었을 것 같은데.
음. 그 저는 남자친구랑 한번 만났을 때 남자친구 차가 고장이 나서 이제 카센터에 차를 맡기면서 제가 휴대폰을 챙겼어야 되는데 휴대폰 거기다 두고 이제 카센터에 차를 맡긴 거죠.
음. 어, 차 안에다가.
아, 차에, 아이고.
그래서 이제 엄마가 전화를 계속 하셨는데 제가 당연히 못 받았죠. 근데 이제 엄마 거의 한 삼십 통까지 전화를 하셔, 하시고 이제 경찰서까지 신고를 하신 거예요.
어. 음.
실종 신고라고.
어머나. 그 잘 안 받아주는데, 성인은.
어.
네, 안 받아요.
네.
성인이고 아직 실종 시간이 이제 아침에 나가서 이제 저녁이니까 하, 만 하루가 안 된 거잖아요.
네. 네, 네. 맞아요. 안 받아줘요, 그래서.
그러니까
어.
그러니까 거기서도 당황하면서 이런 거는 이런 거는 받아줄 수가 없다.
어,
그러니까 엄마 엄마 혼자 이제 막 불안해하시다가 이제 저랑 이제 통화가 되니까
음.
오든지 말든지 하고 딱 끊는 그 순간부터 이제 저는 오는 길 내내가 마음이 불편한 거죠.
불안이 이쪽으로 이제 옮겨가서.
어, 불안이 다시 저한테 오면서.
근데 뭐 일하시면 뭐 출장도 가셔야 되고 그러는데 그럴 땐 괜찮으세요?
어, 지금 교육회사에서 아이들 교재 만드는 거를 하고 있는데 그런 데는 이제 지방에도 뭐 이렇게 교재 같은 거 어떤 설명을 하러 다니고 막 이러니까 출장이 있어요.
음.
그래서 한 번은 출장을 갔는데 비가 엄청 오고 천둥번개가 엄청 치는 날이었는데 저한테 전화를 하시면서 엄청 화를 내시는 거예요.
음, 음.
어, 네.
근데 이게 화를 내고 짜증을 낸다고 해결될 수 있는 문제가 아니잖아요. 근데
음.
너 지금 빨리 와야 돼, 와야 돼, 막 이렇게 하셔서 그때 진짜 좀 되게 엄마가 좀 밉기도 하고 내가 자식 하나 키우는 느낌이기도 하고 이건 뭐 애가 엄마 어디
음.
음, 음.
갔어 빨리 와 이것도 아니고 엄마가 나한테 이러니까 좀 속상하기도 하고 그랬었거든요.
음, 음. 음, 음.
어, 그러시구나.
그래서 사실 저는 여기에 제가 오는 게 아니라 엄마가 와야 돼 약간 이래서 <laughs> 신청을 한 건데.
어. 우리 같이 오셨으면 좋았었겠다. 어, 진짜로.
음.
어.
근데 나는 엄마의 입장도 약간 이해가 가는 게 제가 약간
네.
어, 내 아이를 지켜야 된다면서 막 모든 학원 다 끊고 공부가 뭐가 중요해 막 집에만 있어 약간 이렇게 하다 보니까 아직까지도 좀 이렇게 불안해서 애가 나간다 그러면은 막 피씨방 같은데 아들이 이제 친구들하고 가는 경험을 하잖아요. 근데 밖에서 기다리고 <laughs> 있다가 차에서 얼마나 놀 거야?
어. 맞아.
막 이렇게 언제 날 부를지 모르니까 데리러 와! 막 이런 경험이 있거든요.
아. 아.
그리고 어 제가 한 삼 년 동안 교제했었던 남자친구랑 엄마의 반대로 인해서 헤어진 지가 사실은 얼마 안 되거든요.
아, 그러시구나.
어, 그래서 음, 사실 그 일정 부분엔 엄마의 반대도 있었고 그런 통금 시간 이해 못하는 그런 부분들도 있었고.
아.
남자친구 엄청 반대하셨을 때도 진짜 친한, 친한 친구들한테 맨날 전화하고 막 얘네들도 얼마나 스트레스였겠어. 내, 내 연애가. <laughs> 맨날 엄마가 전화해가지고 뭐 아까 그러니까 왜 얘 전화 안 받는다부터 시작해가지고 아영이 지금 어딨니 너네가 전화해봐라 막 이러면서 걔는 어 걔는 괜찮은 애가 아닌 것 같다 막 부터 시작해서 우리 아영이가 걔 때문에 너무 많이 변했다 막 그래서 너 걔 다시 한번 만나면 그때 막 엄마 수면제 엄청 받아서 드실 테니까 나 이거 다 먹고 어 죽을 거야.
협박하지. 나 그게 너무 힘들었어. 협박하는
나 죽을 거야. 근데 나는 태어나서 그러니까 우리가 그렇게 극한의 갈등 상황이 없었으니까 나는 이게 너무 감당이 안 되는 거야.
없었으니까.
이거를 왜 지금 엄마가 이게 지금 무슨 일이야. 약간 이렇게 돼버린 거지.
그러면 이제 약간 죄책감도 들잖아.
음, 때문인가?
나 때문에.
음, 맞아. 맞아. 그게 좀 컸었던 것 같아.
저 혹시 이렇게 만날 남자분을 만날 이렇게 열망은 있으세요?
어, 막 진짜 이제 만나야 돼. 막 이런 마음은 이미 사그라든 것 같아요. 이제는 그냥 최근에 연애에서는 이제 좀 진지하게 교제하고 있던 분이 계셨는데 이제 그분을 엄마가 처음부터 그냥 마음에 안 들어 하시더라고요.
어.
음, 어떤 면이 마음에 안 들어 하셨어요?
그게 근데 이게 너무 막 빵 터질 수도 있는 건데 키 작고 못생겼다고 싫다는 거예요.
어. 어머님, 어머님 기준에 이제
내 딸을 주기에는 음.
내 딸을
어.
어머.
어, 우리 엄마 눈엔 내가 고소영인 거지.
가서 장동건 데리고 와라 이렇게.
어, 그렇게 된 거지. 근데 나는 고소영이 아닌데.
모든 부모는 마음이 그렇게 뭐 이해는 됩니다.
어, 그죠, 그죠, 그죠.
예.
이렇게 엄마랑 지내도 나는 편하고 익숙하니까, 그리고 다시 또 뭔가 이 반대를 어떻게 이겨내면서까지 내가 다시 시작할 수 있을까라는 생각도 들고.
음.
이 정도로 너무 너무 사랑을 하면 거의 뭐 잘 때도 그냥 끌어안고 자고 싶어 하시겠어요.
<laughs> 아, 지금도 같이 자요.
어?
어. 아, 지금도 같이 자요.
어?
어.
진짜로?
어.
아, 방을 따로 안 쓰세요?
어, 방, 방 따로 안 써요.
한 침대 같이?
음.
따로도 아니고 같이?
음, 음.
음.
<laughs> 되게 이게 청문회인가요? <laughs> 이렇게까지 궁금한, 갑자기 더워지네.
궁, 저 궁금한 게 있는데
어?
하, 이게
엄마가 실망하시거나 속상해 하시는 모습이 너무 힘드세요? 그 보는 게?
어, 모르겠어요. 이게 그, 그 감정이 저한테 오는 것 같아요.
아.
엄마가 속상하거나 힘든 감정이 나한테 오는 것 같은 느낌?
음.
음. 어, 네.
그래서 오은영 스테이 쓰면서도 엄, 이게 엄마가 저고 제가 엄마인 거예요. 이 삶에서, 이 저희 모녀의 사십 년의 삶에서 이 둘을 뗄 수가 없겠구나라는 생각이 되게 많이 들더라고요.
음.
제가 엄마의 남편이자 또 자식이자 지금은 또 엄마의 보호자이자 이 역할을 감내하고 있는 내가 너무 어렵더라고요.
어쨌든 이 상황이 바뀌긴 해야 된다고 생각하세요?
그, 어, 저는 사실 바뀌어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 엄마도 엄마의 삶을 조금 독립적으로 사는 것도 필요하고 저도 그렇게 사는 것도 필요한데 두려운 건 있어요. 이렇게 또 이런 관계를 독립적으로 가져가다 보면 생기게 될 또 트라, 트러블이라든지 막 이런 것들이 좀 예측이 되면 선뜻 이렇게 하겠습니다는 또 안 되는 것 같아요.
음. 네.
음.
음, 음, 음. 어, 어머니는 치료가 필요한 불안장애가 있으신 것 같아요.
음.
우리 통금님의 어머니는 불안이라는 마음을 숫자라는 걸 딱 정해놓고 이 안에 들어와야 돼 라는 그 기준을 만듦으로써 본인의 불안을 그 안에서 낮추고 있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어머니는 불안이 너무 높은 분이에요. 그러면 어머니의 건강을 위해서 불안이 낮아지는 치료를 받으셔야 된다고 봐요.
음.
그걸 따님인 통금녀가 맞춰주는 걸로는 근본적으로 치료가 되지 않아요.
음.
네. 근본적으로 치료되지 않아요.
맞아요. 음.
맞춰주는 걸로는. 그래서 어머니를 위해서 이거는 어머니의 치료를 받으시면서 이 상황은 변화를 해야 돼요. 자, 또 하나는.
이건 작은 마음이 제일 중요한 거죠.
네네, 딱, 네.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엄마.
지금 어머님이 오셨대요.
응, 응.
오셨다고 하는데 열 시 반에는 주무셔야 된대요.
응. 응, 주무셔야 된대.
약을 드시는 게 있어서 안 드시라고.
어, 그래? 통금님! 통금님! 네, 잠깐만. 어머님이 오셨어요.
요, 여기요?
네. 어머님이. 네, 잠깐 만나 뵀거든요.
나 엄마가 오셨대. 오셨다고요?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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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불안해서? 아니 아니 그게 아니라. 응.
아니 어머니 어디?
주무, 지금 주무시고 계신데?
주무시고 계신다고요?
응, 나 그래서 약간 지금 되게 얼떨떨해. 나 지금 잠결인가 내가 지금 <laughs> 피곤하기도 하고 막 이런. 아니면 지금 살짝 가서 보고 올게. 그래, 갔다 와. 음, 지금이 더 나을 것 같아.